자, 혜화여고 2학년 수능특강 13강의 4번. 13강의 4번 한번 볼게요. 소재 읽어봅시다. 아, 소재 써봅시다. 점검으로 인한 허비. 자, 이건 살짝 재밌어요. 점검으로 인한 허비요. 그러니까 점검을 한 게 쓸모없다라는 얘기예요. 왜 그럴까? 점검은 어떻게 보면 뭐 좋은 거일 수 있지 않나? 그치? 바로 그 첫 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Imagine 또 상상해보라. 어, 뭐야? 야, <laughs> 아, 미안하다. 나 내리지도 않았네. <laughs> 뭐 또 상상해봐라. 똑같이 문장 구조 시작하는 줄 알았어. 자, 그럼 다시. 어쨌든 to reduce the waste of inspection. 그죠? Inspection이 검사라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이걸 점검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에 and checking 해놨자. 확인하는 거니까 검사하고 확인하는 게 점검이잖아요. 그러면 점검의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요. 사무실에서 점검 낭비가 생기는데 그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는요. 모든 사람들이 has to play, play 해야 돼요. By a new set of rules. 새로운 세트의 규칙에 의해서 플레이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본질적으로는 새로운 패러다임에서 플레이해야 된다고요. 패러다임이란 말 그렇게 와닿지 않으면 제가 시스템으로 이해하시라 그랬어요. 패러다임도. 제가 메커니즘도 시스템으로 이해하시고 패러다임도 그냥 시스템으로 이해도 됩니다. 맥락상. 어쨌든 새로운 시스템으로 플레이해야 된다는 거야. 이것은 시작해요. With an understanding that that절을 이해하는 것과 시작할 수 있어. 뭘 이해할까요? 결점이라는 건 야기된다. By the way work is performed. 일이 수행되는 방식에 의해서 야기된다 라는 걸 이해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자, 약간 추상적 표현이죠. 근데 이거 빈칸. 그래서 이 말 이해되셨을까? 자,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점검이 아까 허비다라는 얘기가 했잖아. 왜? 애초에 시스템이 잘 만들어져 있었으면 점검이 필요 없다는 얘기야. 점검을 하는 것 자체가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결점이라는 게 일이 수행되는 방식 때문에 생기는 걸 이해하는 거야. 요 말이 이해됐니? 어. 그럼 더 갈게. B부터 갑시다. 만약에 일이 정확하게 수행된다면요. 그렇죠? 검사는 not needed, 필요 없어요.
Generally, 전반적으로 검사 과정은요. 검사 과정은요. Exist only, 오로지 존재합니다. 오로지 뭐 때문에 존재하는 거야? 검사라는 과정은. Fear of mistakes. 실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만드는 거예요. 어떤 실수? Made during the work process. 일하는 과정 동안에 만들어질 수 있는 실수. 그죠? 실수하면 안 되니까 검사, 점검을 하는 거야. 검사, 점검이라는 건요. 드러내줍니다. 결점을. 근데 어떨 때만? 오로지 after they have already occurred. 그 실수가, 결점이 이미 발생하고 난 뒤에만. 이 말 이해되니? 그죠? 그럼 애초에 뭐가 잘못돼서 이게 결점이 생겼구나. 그럼 이걸 확인해야 되죠. Stated another way. 다른 방식으로 언급되어 볼까요? 즉, 다시 말해 이런 표현이에요. Stated another way 하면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이런 표현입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하자면요. 검사라는 건요. Discover waste. 낭비를 발견해내는 거예요. 낭비예요. 검사 과정 itself, 그 자체는요. Does not add value. 가치를 추가하지 않습니다. 그죠? 검사에서 아, 실수 안 나왔어. 그럼 뭐 추가로 더 좋은 건 없잖아. 그죠? 사실은요. 그것은 또 다른 형태의 낭비가 돼요. 그죠? 낭비라니까 오히려. Moreover, 게다가 this new form of waste, 이런 새로운 형태의 낭비는요. 종종 multi-layered, 여러 겹입니다. 여러 군데서 겹쳐요. Layer가 겹이잖아. 그죠? 여러 겹으로 겹쳐져요. 무슨 얘기니? 예를 들면, 마무리로 예를 들면 생각해 볼래? Of the time and effort expended by the people. 일단 살짝 끊을게요. 사람들에 의해서 써지는, 소비되는 시간과 노력에 대해서 생각해 봐봐. 어떤 사람들? Performing the inspections. 검사를 실행하는 사람들. 그죠? 검사한다고 사람들이 와갖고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막 하고 있을 거잖아요. 하나 더. 검사 보고서의 수. 그럼 그 검사하고 나서 또 그 검사했다고 보고서 만들어야 되잖아, 또. 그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검사 보고서의 수를 막 생각해봐봐. 이런 보고서들이 must be read, 읽혀져야 되거든.
그죠? 그리고 그 응답돼야 되거든요. 아니면 acted on, 실행돼야 되거든요. 그 보고서에 따라서. And 그리고 나서 filed, 파일 처리돼서 stored, 저장도 돼야 되죠. 만들고 있네요. 더 많은 쓰레기를. 얘들 마지막 것도 빈칸. 그치? 그러니까 애초에 시스템 자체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으면 검사가 필요 없다. 검사라는 게 생기는 순간 그건 시스템을 고쳐야 되는 거고, 근데 그렇지 않았는데 검사라는 건 되게 비효율적인 거다. 낭비인 거다. 이런 글이었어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 다음 변형만 잡고 그럼 마무리할게요. 자, 변형은 굳이 이거 넘길 필요 없겠다. 자, 변형은 아까 저 빈칸 두 개 체크한 거 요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문장 삽입 이거 하나 체크할게요. Moreover 해가지고 요거. Moreover. 아니면 요 think of 이것도 빈칸 문장 삽입. 이거나 네, 줄까요? 이거나 이거 문장 삽입. 그죠? 그러니까 낭비가 아까 여러 겹이라는 게 이런 거였죠. 시간 노력 들어, 보고서 들어, 그 또 응답해야 돼, 행동해줘야 돼, 뭐 이런 것들. 그런 거였고, 그 다음에 주제는 역시나 기본 잡아야겠죠. 주제. 그래서 변형은 주제, 안 보일까 봐 여기 말하면서 쓸게요. 주제, 빈칸, 문장 삽입. 까지 괜찮습니까?